안녕하세요. 언제나 어려운 미술을 쉽고 재미나게 풀어드리는 Let's Art의 대현쌤입니다. 오늘 영상은 제가 조금 특별한 영상으로 여러분들을 뵙게 되는데요. 이번에는 제가 키아프와 프리즈를 다녀온 관계로 거기서 느낀 점이 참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지난 한 이 주간 저희 젊은, 아니죠, 어린 화가들과 함께 몇 가지 실험적인 프로젝트를 진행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물에 대해서 비교 분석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 먼저 제일 중요한 것은 이 어린 작가들의 작품들은 보통 초등학생들입니다. 이 초등학생 작품들과 이번 키아프와 프리즈에 나왔던 다양한 작품들 중에서 팝아트적인 것들이 굉장히 눈에 띄었는데요. 그것을 한번 비교해보고 과연 아이들은 어떻게 이것을 배웠고, 그리고 그 배운 걸 통해서 과연 어떻게 표현을 해내고 그 능력이 어느 정도 되는지 한번 여러분들에게 자랑하고 소개해드리려고 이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가서 한번 보시죠. 안녕하세요. 어려운 미술을 쉽고 재미나게 풀어드리는 Let's Art의 대현쌤입니다. 오늘 영상은 지난번 키아프와 프리즈를 다녀온 후에 많은 것을 느껴서 어린 친구들과 도전해보고 그것을 비교해보며 아이들의 창작력에 대해 가능성을 따져보았습니다. 자, 먼저 키아프와 프리즈에 전시된 어른들의 작품인데요. 그 작품들의 메시지와 방식에 대해 영감을 얻어 고사리손 같은 어린 화가들의 작품을 한번 보시죠. 첫 번째 주제는 팝아트스러운 초상화 작품들을 비교해 보겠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아이들 작품인데요. 먼저 초등학교 이 학년 민아로 학생의 토끼 초상화입니다. 그리고 옆의 작품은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신진작가의 야무진 소녀의 초상화인데요. 그 표정이 주는 대담하고 야무진 감정은 두 작품에 다 잘 나타나죠. 다음 작품은 중삼 이혜송 작가의 작품으로 복잡하고 자유로운 바스키아풍의 초상화를 그려냈습니다. 솔직히 제 눈에는 바스키아의 재림같이 보였습니다. 자, 다음도 역시 이혜송 학생의 작품인데요. 불편함과 슬픔의 기분이 물씬 나는 삐에로의 초상을 그렸는데요. 왼쪽의 성인 작가 그림 못지 않나요? 이 그림은 초등학교 오 학년 임채진 작가의 고양이 얼굴인데요. 왼쪽의 작품과 묘하게 우리를 쳐다보는 그런 멍한 모습이 비교가 됩니다. 다음 그림을 보죠. 초등학교 오 학년인 김현주, 정명교 학생의 고양이 초상화인데요. 같은 고양이도 이렇게 다른 느낌을 줄 수 있습니다. 성인의 토끼 그림과 초등학교 오 학년 이선호 학생이 그린 고양이 그림도 재미나게 비교됩니다. 이번엔 또 다른 놀란 듯한 너구리 표정인데요. 초등학교 사 학년 심성보 작가의 그림입니다. 자, 이 그림을 보시죠. 왼쪽에 성인 작가의 댕댕이 그림인데요. 오른쪽에 좀 더 추상적인 강아지 그림이 특이하죠.
자, 다음 주제는요. 이번 아트페어에서 명백히 드러난 현상 중 평면 작품과 연계된 입체 작품들이 많았는데요. 마치 굿즈 피규어 같은데 어린 작가들도 같은 모티브로 직접 제작시켜 보았습니다. 그랬더니 이런 놀라운 결과들이 나옵니다. 수백만 원씩 하는 성인 작가들의 굿즈와 비교해도 세 시간 만에 손으로 만든 이 작품들도 자랑스럽습니다. 초등학교 오 학년의 토토로 피규어, 또 다른 초등학교 오 학년 작가의 할로윈 오리 피규어. 이 피규어는 기존의 성인 작가의 작품과 매우 흡사할 정도로 정교하죠. 이 작품도 초삼의 윤지엽 학생의 애니메이션 피규어 작품에서 영감을 받았죠. 또 게임 캐릭터가 팝아트 피규어로 둔갑했습니다. 이 작품들은 원작을 똑같이 모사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만의 맛을 조금씩이라도 넣어야 한다는 그런 규칙하에 작업되었습니다. 자, 다음 주제는 팝아트적 패러디 작품을 소개하는데요. 먼저 유명 작가인 그랜트 우드를 좋아하는 아이들이 아메리칸 고딕을 패러디했습니다. 자신이 좋아하는 작품을 정해 자신만의 주인공과 상황 환경, 스토리를 만들어 보라는 규칙하에 이렇게 재미난 작품들이 나온 것이죠. 주인공 남녀 대신 미키와 미니마우스가 치즈를 들고 나왔죠. 또 개구장이 스머프들을 부부로 등장시켰죠. 그리고 초등학교 오 학년의 이선우 작가는 인기 중에 만화 주인공들로 대신했습니다. 그리고 또 보시죠. 이건 어떠세요? 케이에프씨와 맥도날드의 주인공들이 서로의 라이벌 스토리를 만들어가며 보는 사람들을 웃게 만듭니다. 역시 이것 또한 다른 라이벌이죠. 톰과 제리의 관계를 아메리칸 고딕에 삽입합니다. 기발하죠. 그리고 중삼인 이혜성 작가는 현대사회의 현상에 대한 심볼을 등장시키며 사회적인 이슈를 불러옵니다. 자, 다음 패러디는 불후의 명작 보티첼리의 비너스의 탄생입니다. 그런데 역시 이혜성 학생은 고양이 비너스로 상황을 바꿔놓습니다. 마지막 주제로 이번에는 metamorphosis라는 프로젝트인데요. Metamorphosis란 변태, 진화라는 뜻인데요. 어린 학생들의 재미난 상상을 볼 수 있습니다. 두리안이 고슴도치로 바뀌거나 농구공을 든 손이 달팽이가 있는 ip사귀로 변하고 소파가 돼지로 변합니다. 그런가 하면 바나나가 야구 글러브로 모습이 변하고 웰시코기가 식빵으로, 우산이 해파리로도 변합니다. 그리고 호박이 할로윈 모자로 변하는데요. 이런 스토리의 작품도 보여줍니다. 이렇듯 나이가 어리지만 성인 작가 못지않게 표현력이 높고요. 어떤 경우는 성인 작가의 작품 수준을 뛰어넘기도 하죠. 만약 여러분들이 이 어린 작가들의 작품 표현 능력이 좋다고 생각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많은 응원의 글을 남겨주세요. 그럼 다음 시간까지 안녕!